오, 드랙 소리가 대박이다.
와. 아.
완전 커, 완전 커. 잘하면. 와!
아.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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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크다.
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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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삼치가 커.
아니, 입에도 걸리고 바디에도 걸렸어.
오.
짜잔. 이번에 새로
아, 뭐 많이 너무 불렀나 봐요.
61.5.
그것도 없이 와.
오, 63.5.
재봐야 되나 봐.
63.5. 신기록 경신.
야. 63.5? 왜 이렇게 커?
아, 그러니까.
와, 이게 보는 거랑 달라.
예, 1등을 돌려받았습니다.
야, 유수야, 저기 봐, 파티해, 파티!
근데 여기 뭔가 큰 게 하나 있을 것 같아.
뭐야?
아, 제가 지금 떠내려나가는 게 제일 좀.
뭐야? 뭐야?
아니, 언니, 저쪽을 노려봐.
그러니까.
선글라스 안 껴서 우리가 10마리를 못 본 거야? 야, 우리 시력 진짜 나쁘다. <laughs>
아.
어, 언니, 새!
히트!
대삼치, 대삼치, 언니, 대삼치 가자.
아, 너
아니야, 감아봐, 더 감아, 감아, 감아봐, 감아봐.
빠졌어.
유진아, 감아, 감아, 감아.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언니, 가자, 가자. 언니, 조심하고 가자.
드랙 잠그지 마, 드랙 잠그지 마. 차분하게, 아니, 차분하게, 차분하게.
네.
있어, 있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언니,
계속 감아.
아, 빠졌어.
릴링 하다가 잡았어?
아.
언니, 어디서 어떻게 했어?
아니, 진짜 겁나 빠르게 릴링했어.
릴링하고 있었어? 그냥
총이 달라 아까랑?
갑자기 이게 붕, 붕, 붕 하면서 가는데
지하에서?
와!
힘이 진짜 셌어.
나도 언니 폭풍 릴링을 해볼게. 오, 이렇게 한다고?
해봐.
언니 이렇게 했어?
더, 더, 더.
더? 언니 나 아파.
언니, 약간 유나 언니 즐기는 것 같은데?
아파. 아!
유나 언니 이렇게 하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언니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 <laughs> 언니 전혀 입질 없는데?
악에 맞춰서.
나이스!
넌 어떻게? 너 현재 어?
나
릴링? 릴링 했다고?
릴링, 미친 릴링.
나는 왜 미친 릴링 아무도 안 와? 야, 오라고!
올라와.
오, 대삼치다!
삼치!
대삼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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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진짜 커!
와!
대박! 대박! 대박!
잡았다!
다 왔다!
대삼치 잡았다!
잡았다!
나도 대삼치 잡을 거야. 잡을 거예요.
짠!
나 캐스팅하고 싶어. 파이팅! 캐스팅 하고 싶어요! <laughs> 나 캐스팅 좀 하고 싶어요! 자리 잘못 잡았어, 오늘.
잡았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그래, 다들 비켜줘!
오! 구다! <laughs>
대박! 캐스팅할게요.
구다! 정확히 구예요.
구야, 구?
이거 봐.
대박, 야, 구자를 잡았어?
와!
이야!
축하해. 진짜 길다, 근데. 엄청 길어.
와, 딱 90?
상어 같아.
딱 90.
딱 90.
좋겠다. 와.
좀 큰 거 같은데요? 오!
오!
어? 와.
오, 저렇게 자신만만.
우와!
와!
오!
와!
우와!
대박이다. 와!
절 믿으십니까, 프로님?
네, 있습니다. 나이스.
이야, 나이스.
빨리 치면 돼.
네.
이야!
우와!
우와!
대박이다. 프로님 축하드려요.
우와!
와.
멋있다!
프로님 해냈습니다. 멋집니다. 예.
예, 폭풍!
와. 한 8번 정도 하고 long jerking.
가자!
Long jerking. Long jerking을 언니 살살 줘도 돼.
너무 힘들어. 내게 이렇게 맛있어 보이잖아. 움직이는.
히트!
끝.
야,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야, 너 오늘 미쳤다.
야, 너 오늘 윤수야 왜 그래? 윤수야 왜 그러는 건데?
오늘 미쳤는데?
버텨, 버텨. 그냥 괜찮아, 버텨.
와, 윤수 오늘 미쳤다잉.
천천히.
야!
상어 아니야?
오,
뭐야, 이거?
야,
굿.
야, 이 정도면 진짜.
드랙 소리 장난 아니야.
잠깐만, 이거 제가 지겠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해봐, 해봐.
아니야, 아니야.
지금 수직으로 있어. 수직으로 밑에 있어서 그래, 밑에서.
우와!
기다려, 도와줄게. 근데 괜찮아. 버티면서 여유가 생기면 릴링해.
네. 야! 배에 빵꾸 뚫릴 것 같아.
야, 대박이다, 윤수야. 대삼치인가 봐.
네.
어,
뜯길 것 같은데.
안 뜯겨, 안 뜯겨.
미터급 나오는 거 아니야, 미터급?
아.
이거 밑에서 뜯기는 건 안 뜯겨.
나 신기록 갱신한 거 아니야?
야, 상어 아니야, 상어! 야!
메타 가자!
오, 드랙 소리 봐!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거 뭐야!
와, 저 뭐야?
야광이야, 야광!
어디, 어디? 나 안 보여.
텐션 유지해.
빛나, 완전 빛나!
야, 뭐야?
우와!
대박.
저거 보지 말고 텐션 유지해.
아,
잠시만요.
가고.
지금 내 낚싯대가 심지어 위에 있어.
장난 아닌데?
유진이가 로드를 들고 이쪽으로.
참치!
야!
와!
삼치 옆구리.
와, 엄청나요, 진짜!
대박!
진짜 커요!
뒤로, 뒤로, 뒤로 와, 뒤로.
우와, 저거 아까 잡은 거랑 완전 달라!
이야, 지대로.
더 커!
아.
야, 이거 신기록 아니야, 신기록?
아! 와. 아! 메타 가나!
이야!
대박이야! 야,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야, 유수야! 야, 유수야, 미쳤다. 너 한국 신기록이야!
짠!
우와, 유수야, 축하! 야, 너 진짜 길어. 저거 뭐야, 미터급 나왔겠다. 빨리 빨리 재봐.
와,
야, 재봐, 재봐, 재봐.
대박이에요. 대삼치 두 마리째. 참 너무 무거워. 아, 잠깐만.
대박이다.
아, 9m 안 돼, 안 돼.
우와.
미터 안 돼. 너무 부럽다.
마사지 하래, 마사지, 마사지.
스트레칭에
야, 좀 늘려.
92?
신기록, 신기록.
93. 와, 90.
유수야, 축하해.
1, 2, 3, 3.5.
낚도녀 신기록.
우와, 94.
부럽다. 저거 나도 큰 거 잡고 싶다, 큰 거.
아, 이제 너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유수야, 라면 먹고 있어.
<laughs> 오늘 열일했는데?
내 애기들.
유수야, 멋있다.
너무 힘들어.
내가 그렇게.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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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질, 챔질.
어! 우와! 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버텨.
어떻게?
버텨, 살짝 버텨.
다들 왜 그래? 나는 왜 뒤집법이
감어, 이제 감어.
아, 잠깐만.
안 통하는 거야?
잠깐 살짝.
내가
야, 네가 말하자마자 소름
대박이다.
내
돋았어, 나 지금.
지금 울라 그래, 지금.
롱저킹이 있음? 아,
<laughs>
대박이다, 대박이야.
울지 마.
또 온다, 온다, 온다.
와, 저기 온다!
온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보여, 보여, 보여.
사이즈 좋다.
대삼치, 대삼치.
혼자 마무리할 수 있지?
언니, 언니.
우와, 온다, 온다.
서두르.
우와, 대박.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140, 140.
괜찮아, 괜찮아. 버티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대박이다. 완전 커, 완전 커. 아니, 유수 거가 너 거보다 클 수도 있어. 잘하면.
우와!
오.
와! 와, 역시 언니가 딱 아침에 좋은.
우와! 야, 이거 장난 아니다, 근데 진짜.
야, 잡았다!
우와!
우와, 언니 길어, 길어.
야, 내 거보다 긴
길어.
뒤로 나와, 뒤로 나와.
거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태선 씨 드디어 last minute에
아, 그거 쓸 수 있네, 오늘. 아, 나 못
야, 오늘 쓸 수 있네.
버저비트로 잡았습니다.
썼다고, 이거. 늘려, 늘려.
잠깐만.
오? 언니, 너 몇이었지?
야, 잠깐만, 스트레칭 잠깐만요.
93.
아, 좀 더. 진짜, 와.
저기 다시 갔다가
아, 와, 역시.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우.
마사지 좀 요리 해봐.
마사지 좀 더.
언니, 아니야, 조금 더 밀어도 돼.
<laughs>
94!
언니, 좀 더 밀어도 돼.
93, 94,
94!
야, 94다.
94.
너 몇이라고?
야! 가자고, 94!
대박이야! 와, 언니!
3? <laughs>
나 진짜 너무 놀랐다.
대박이다!
이게 모두 다 김프로님 덕분입니다. 우리 김프로님 덕분입니다.
와, 그래도 우리 대삼치 5마리나 했다.
와, 와. 아이고 진짜 드라마처럼.
오늘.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마지막 캐스팅에서.
아니 딱 얘기하자마자 갑자기 딱 치고 가는데.
와.
아.
낚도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지금 손이 계속 달달달달달 떨려요.
와, 진짜, 와, 진짜 힘들. 나 손이 떨려요, 덜덜덜.
아.
릴링을 하고 이 입질을 받는 걸 랜딩을 시키는 그 과정이 너무 즐겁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아, 포항
너무 손맛이 기가 막혔어요, 진짜.
제가 잡은 것보다 잡아주셔가지고 너무 흐뭇해요.
대삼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뒤에서 이렇게 약간 흐뭇하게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정말요.
<laughs>
아우, 너무 이게 다 프로님 덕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션이 뭐였죠?
사이즈 대결!
사이즈 대결.
자, 개인전 사이즈 대결이었습니다. 오늘의 1등은
뜨그.
마지막에 역전하신 94cm 유진씨.
야!
아, 근데 이 모든 거를 조금 유수한테 돌리고 싶어요.
뿌뿌뿌뿌.
와!
1등을 주고 싶다는 얘기는 아니고, 와, 근데 진짜
자, 1등에게는 저희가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상품 앞으로 갈게요.
네.
과연?
축하드립니다.
과연?
1등이요?
두둥.
저요?
뭐야? 오?
최신 올해 신상인 태클 박스.
우와! 우리 언니 또 이런 거 잘 쓰거든.
와, 나 진짜 보고 했는데. 저 진짜 요즘에 맨날,
비닐 깨고, 비닐 깨고.
언니 이거 좋아하잖아.
와, 너무
오, 예쁘다.
어머, 신상이라고요?
어때요?
언니 거꾸로, 거꾸로. 뒤에 다이와가 있어. 아, 거꾸로.
낚시할 때 거기 막 애기 같은 거 넣고 케이스 다 넣고 2단.
우와. 우와.
저 안 그래도 제가 얼마 전에 문어 낚시를 갔다 왔는데 이 태클 박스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좋아한다.
언니 또 이런 거
언니
필요해서 사려고 했거든요.
좋아하잖아.
축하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이와.
근데 2등이랑 3등은 뭐예요?
저희가 3등에게도 다른 선물이 있다고 했죠.
뭘까요?
3등에게는 저희가 이제 힘내라고 이제 건강 주스를 만들어 왔습니다.
아, 뭐야!
자, 3등 누구죠?
아, 제가 요즘, 제가 전데요.
누구다?
예.
<laughs> 제가 전데요.
자, 시원하게 마시고 힘내서 다음에도
전데요.
다음 낚시 때 화이팅 하는 걸로.
낚시 잘할 수 있도록.
예, 건강 주스. 제가 요즘 건강이 많이 안 좋아요.
두둥. 근데 언니 맛있어 보이는데? 레몬 주스 같은데?
혹시 막 까나리 액젓 이런 거 아니야?
레몬 음료.
아,
맨 처음에 나 먹었던 그런 거?
맛있을 것 같아.
개봉하겠습니다. <laughs>
뭐죠 이거?
일단 맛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아니나 다를까 아시죠?
블랙.
제가 요즘 건강이 자꾸 약해져서.
그래, 이거 먹고 한번 1등 한번 해야지.
아, 1등 한번 할까요? 이거 먹고.
레모네이드 같은데?
뭘까?
원샷?
레모네이드 같아, 내 생각에.
마셔볼게요. 나 무서워.
맛 평가해주세요.
마셔볼게요.
그냥 쭉 들이키세요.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엄청 몸에 좋은 고삼차입니다.
못 마시는 거 아니야? 그게 뭐예요?
냄새는 아무 맛도 안 나.
먹어봐. 아니, 한 입만 해봐. 언니 건강에. 아우! 네, 먹어봐.
괜찮아.
아니,
원래 이런
진짜 무슨
뭔데?
맛이야? 아니, 한 입만
맛인데?
뭔데?
먹어봐, 진짜로. 이거 빼서 먹어봐.
진짜 몸에 좋은 거라니까 이제 먹어볼라.
아니, 진짜 미안한데 한 입만 먹어봐. 아니,
비싼 거래.
아니, 그냥 냄새가 아무 맛도 안 나.
진짜 비싼 거래.
비싼 거래, 비싼 거.
진짜 비싼 거래. 아, 진짜 비싼 거래.
약간 궁금하다.
아, 이거 진짜,
궁금해서라도.
언니, 비싼 건 먹어봐야지.
진짜 써. 진짜 써요.
나 이거 심지어 아까 한 입을 크게 넣었어.
진짜 쓰다.
이거 되게
프로님. 아, 우리 프로님한테 고생하셨으니까
이거 막 약국에서 약
먹어도 되는데요?
한번 박수 치자.
그
아, 우리 프로님 원샷!
진다! 원샷!
드셔보세요! 아, 가자!
아, 그만하세요.
왜 그러세요?
다 비싼 거라 그래가지고.
아, 우리 프로님 많이 힘드셨나?
아, 근데 진짜 쓰죠?
그래도 오늘 고기가 안 나왔으면 더 썼을 텐데 고기가 나와서.
아, 그럼 저희가 이제 이렇게 포항에서의 대삼치 낚시를 이제 끝을 내야 하는데요.
이런
그 전에 제가 한마디 할 말이 있습니다.
아, 뭔데?
제가
뭐죠?
특권이 있습니다.
대박이다! 어이가 없네. 잠깐만.
제가 상대방의 어종 한 마리와 바꾸기 찬스.
<laughs> 잠깐만.
제가
이걸 여기에 쓴다고?
1등 상품으로 받은 이 티켓 한 장이 있습니다.
아니, 저번에 1등 하셨잖아요!
항상 아웃어, 아웃어.
어우.
제가 이걸 매일매일 가방 속에 넣어서 언제 활용을 하나 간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93cm, 언니는 94cm.
아, 지금 눈까지 떨린다. 와.
정말 너무 아까워서 안 되겠습니다. 자, 전달식 하겠습니다.
전달식
내가 지금 얼마 만에 1등 한 건데!
빠바밤 빰 빰 빰 빠바밤.
바다에 던져버리고 싶네.
빰바바바바바바.
자, 주시죠. 자, 알겠습니다.
아, 손이 달달달 떨리네요.
자, 저도 주시죠.
자, 1등 상품 태클 박스.
자, 걸어주시면 됩니다.
언니 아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우후, 룰루루.
너무 이뻐. 여 앞에 다이와 이게 너무 이뻐.
그러니까. 애기 낚시요? 아, 알겠어요.
아.
애기요? 애기 몇 마리? 무슨, 아, 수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랜딩 빨리 하시죠.
아, 좋네요.
너무 이쁘다.
자, 이렇게. 아유, 좀 감사드리고요. 아까, 아니, 표정 봐.
그러니까.
아까 분명히 이 영광을 저에게 돌린다고 하신 거 어디 갔어요?
영광만 돌린다고 했지.
맞네! 맞네! 영광을 뉴스한테 돌린다고 했네.
영광만. 영광만 돌린다고 했지.
너무너무 즐거운 이제 포항에서의 하루를 끝으로 하고 다음엔 또 더욱더 재밌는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된다.
낚도녀! 아!